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발왕산 천년예술 천팔백 세 어머니 왕주목 앞에서 길동무 백 세 건강기원제를 열었습니다. 십오일 일요일인데 평창 휴게소에 들리니 이미 이렇게 눈이 쌓였더라고요. 이제 발왕산 케이블카에 도착했어요. 케이블카 탑승장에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줄 서 있었습니다. 이틀간 눈이 많이 내려서 스키 타는 사람들과 눈꽃 산행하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와, 부엉이 봐라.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 타려고 줄 서고 있습니다. 여덟 명씩 타는데 우리가 사십사 명 왔죠? 발왕산의 부엉이 이천이십일 년죠? 전부 우리 길동무 표다.
아, 머리 좋다.
단체로 왔기 때문에
응.
한 명씩 찍을 거 이렇게 찍어주네요.
응.
성한 나무에 나의 소원을 속삭이는 천년 주목 숲길, 여기 갈 거예요. 산행 이거보다 더 예쁠 것 같아요. 하늘을 넘어 태양에 닿다 발왕산 스카이워크. 힘들어. 아주 좀 멀리 이절하는 것처럼. <laughs> 이제 전부 우리 팀이다. 출발했으니까 찍고 도착해서 찍고 그랬어요. 앞에 사람도 찍고. 몇 번 와봤던 데라 이제. 오, 이야, 너무 멋지다. 어머니 왕, 왕주목, 아버지 왕주목도 있어. 자녀를 품고 키워낸 어머니의 올곧은 심정. 어우, 스키 타고 내려가는 거 봐. 여기는 뭐 완전히 동화 속 나라야.
<laughs>
음.
아, 여기는 아주 전
<laughs> 음? 운동 전 스트레칭은 충분히. 그리고 타야지 위험해.
상급
한국 코스네. 음. 여기 아가들도 있어. 제발.
보드나 스키나 지그재그 타지 지그재그.
음. 해발 천백오십. 웬 사슴뿔이 이렇게 많아? <laughs> 와. <laughs> 이야, 정말 예쁘다. 이야, 진짜 예쁘다. 어머, 어쩌면 이렇게 예쁘냐?
아, 진짜? 아, 그래서 가는 거야?
큰일 났네, 이걸 <laughs> 들이다 그래서. 진짜 예쁘지? 예. 어우, 이거 좀 봐. 작품이야, 작품. 응? 와, 너무 예뻐. 와, 천사백오십 미터 왔습니다. 여행의 즐거움이 바로 이것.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천사백오십팔 미터 정상 내립시다.
조금 여기에서 충분히 좋다.
와, 여기서부터 타고 내려가는 사람들이다. 발왕산 문화파크. 아, 여기 주목도 있고 너무 멋져요. 아요, 여기 포인트다, 여기가. 와, 스키 이렇게. 어, 멋지다. 와, 멋집니다. 눈은 계속 오고 있어요. 네, 여기가 천년 주목숲길이에요. 네, 가, 다 거기 옆에 서세요.
같이 서요.
어, 같이 서요.
독사진 먼저 찍으.
아니야, 독사진 못 찍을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우리 시산제 해야 돼. 아. <laughs> 와, 발왕산입니다. 왕의 날 기운의 산 발왕산. 탄생 시작 챔피언 으뜸 자연생명. 여덟 명의 왕의 날 기운이 있다 하여 들려진다고 합니다.
순박의 꽃을 끊임없이 피우는 산목련, 산목련 군락 가는 길. 아, 이백 미터 가면 이때입니다. 환상적입니다. 눈꽃이. 한 잔 마시고 가야지. 어, 정신없네. 마스크까지, 마스크까지 써서. 발왕수 가든. 아버지 주목 가는 길은 팔백육십 미터 더 가야 돼요. 아, 너무 예쁘다. 아, 눈이 이렇게 와요. 어, 발왕수는 해발 천사백오십팔 미터 대한민국 최고 높은 곳에서 솟아나는 천연 암반수로 바나듐, 규소 성분이 들어있고 나트륨 성분이 거의 없는 생명을 잉태하는 어머니의 물로 순백에 맑고 깨끗한 청정수입니다. 오, 이야. 아, 이게 <laughs> 발왕수 주목입니다. 천년 붉은색이네. 아, 진짜 붉으네. 오. 발왕산 부엉이 여기 있다. 아우, 정말 환상적이다, 그치? 아, 종갓집 주목이래요. 어머니 왕주목에 이제 다 왔습니다. 와, 천팔백 년이 됐다고 합니다. 굉장하네요. 자녀를 품고 키워낸 어머니의 올곧은 심정, 몸과 마음을 보듬어 치유해 주신 어머니의 품. 이곳에서 길동무 회원 백세 건강기원제를 지냅니다. 함께 보실까요? 눈이 펑펑 와요. 어머니 왕주목 가든 앞에 있어요. 야, 네. 축 병아리 가족 길동무 복학 기념! 낭만과 추억을 만들어가는 길동무. 길동무 천주교 신자 자매님 회원들, 회원이 많이 있습니다.
종교와 상관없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혹시, 혹시 종교 때문에 절하고 하는데 불편하신 분이 있으면 종교 가르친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길동무 회원 백세 건강기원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길도사님께서 기원제제 선포를 하시겠습니다.
천년의 수 어머니 주목나무 앞에서 길동무 백세 건강기원제를 실시합니다.
박수로 호응해 주시죠. 국민의회가 있겠습니다.
아, 태극기. 태극기 쪽에서요, 국민의례.
국기에 대하여 경례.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 바로 행사를 주관하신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생 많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신 것만큼 오늘 복 받으시고 이 자연의 환경 아름다움은 아마 어디 가도 못 바꿀 겁니다. 그렇죠?
네.
이 앞에 계신 천년의 숲 우리 어머님 품 앞에서 오늘 재롱을 떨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게끔 기원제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길동무 백 세 건강 기원제입니다. 모든 분들 다 즐겁고 어, 행복한 가정과 그 다음에 인생의 마무리를 아주 멋지게 지낼 수 있는 이곳에서 길을 많이 받아가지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령님에 대한 분향이 있겠습니다.
아니 그냥 지금 하는 거야.
자, 길잡이께서 신령님에 대한 분향이 있겠습니다.
아니 그걸 밑으로 해야 불이 되는 거지. 아니 이제 요거 하고 내가 좀 강식까지 누르면은 안에 좀, 좀 이따 저리 저리 앉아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천지신명이시여, 발왕산 산신님이시여, 이 앞에 서 계신 천팔백 년 된 어머니 주목나니 앞에서 저 이천이십삼 년 길동무 회원 첫 행사로 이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작은 정성으로 모든 제를 올리오니, 예, 어머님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회원에게 백세 건강, 건강을 주시고 행복한, 예, 가정을 갖고 있게끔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강신.
제 강신 예식이 있겠습니다. 강신입니다. 강신.
아, 다 이제 절하는 거야.
자, 다음은 회원 일동 삼배가 있겠습니다. 전부 삼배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실 분 기도하시고, 절하실 분 절하시고.
다 하셨나요?
네.
다음은 에, 첫, 잔, 첫 번째 잔 올리는 초헌식이 있겠습니다.
초헌. 두 잔 올리지. 하나 올리나? 엄마? 하나, 한, 한 잔만. 한 분이면 한 잔. 그래, 한 잔만 주세요. 아무거나 바로. 벌써 다 떨어졌네? 아, 조금만 더. 됐어. 음, 아우, 조금씩 켰네. 그것도 올려. 주목하고
네, 다음은 회원 일동 구복하실 분은 구복은 이렇게 엎드리는, 이렇게 엎드리는 거예요.
운명하셔도 되고 그래요. 운명만 하고 계세요.
엎드리시든지 시키시든지 하세요. 그러면 제가 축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세차 양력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길동무 둘레길 동호회 길잡이 신재철과 동호회 임원 및 회원 일동은 천지신명과 발왕산 산신 일기 기우신들을 모시고 이곳 발왕산 어머니 주목나무 앞에서 새해를 맞아 정성을 다해 첫 행사로 길동무 회원 백세 기원제를 올리옵니다. 길동무 둘레길 활동과 각종 모임에 무사고와 함께 백세까지 건강하게 가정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원 상호간의 친목을 다하는 화기애애하고 나날이 발전하는 동호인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일기가 매우 불순하여 영하를 넘나드는 추위 속에서도 참석하신 모든 신들과 천지신명님, 그리고 저희 앞에 근엄하게 서 계시는 주목나무 어머님께서는 회원들의 뜻을 굽어 살피시고 정성껏 마련한 술과 떡과 과일을 마음껏 드시고 회원들의 백세 건강 기원을 축원하는 저를 받으사 기원하는 바를 꼭 들어주소서. 나아가 길동무의 모든 행사와 활동을 수호하여 안전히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회원 모두의 마음을 모아 제삼, 제사 축원, 축원합니다. 길동무 회원 일동 상향.
교주님 같아.
다음은 네, 두 번째 잔을 올리는 아헌식이 있겠습니다. 교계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세 번째 잔을 올리는 종원식입니다. 십육 기 선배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몇 킬로서 그래.
아이고, 술 엎질러지면 안 돼. 또 목해야 돼.
아니, 몇 킬로 이렇게 자꾸 밀려나서 그래.
술, 술. 목할 수가 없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에, 임원 삼배가 있겠습니다. 임원님들 앞으로 나오셔서 삼배
아니, 이건 곧, 고등 십육 기
하겠습니다. 기수별로 해서 십육 기부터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병원 형님 아까 하셨으니까.
이걸 펴, 그러면 안 돼. 펴, 펴요. 펴. 거기서 이렇게 못 끓이죠.
조금씩만 따면 돼.
다음에 이십 기인가요?
어?
다음에 이십 기.
이상한데.
어. 여기까지 하고 병아리 가족. 네, 가장 거참 선배님이신 십육 기 선배님들께 삼배 예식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십 기 나와주십시오. 이십 기.
다리 아프신 양반은 절 안 해도 돼, 그냥.
네, 그래.
대표로 하시죠, 대표로.
아, 아, 절했을 사람 절하고 알아서 하면 되지, 뭐, 같이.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기 나와주십시오. 이십삼.
아니, 안 그래. 관리사무소 얘기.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병아리 가족 나와주십시오. 병아리 가족 다 나와주십시오.
여기라고 그럴 거야, 내가.
제가 대신 삼 할게요. 기도하세요.
네. 다음에 안 하시, 하실
보시면 회장님.
아, 좀 잘못됐네.
그 매달 참석, 매달 참석하는 사람들은 절, 절 열 번씩 해야 돼.
아이고 이뻐라.
일 년 열두 달하고 두 달 빼, 빼고.
아, 그러네. 그걸 안 봐.
젊으니까 무릎도 성, 저기 성에서 이렇게 절도 잘 예쁘게 하네. 네.
네. 그래, 반절 꺾고 반절.
뭐 해도 돼서 뭐 저기 했어.
제가 자, 계신 거
올해도 물 열 박스씩 갖다 주게 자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계신가요?
저기 저, 회원!
안 되면 자, 건강하게 기원해 주십시오. 고시래!
박수!
자, 야,
자, 다음은 이제 음복, 음복 하겠습니다.
저 해하고서는 좀 음복해서 드세요.
자, 그러면, 에,
이렇게 나눠서 마셔. 가셨으면 요리 나오세요. 같이 사진.
안주 드시면서 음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박수!
그리고 이쪽으로 나오세요. 예. 저쪽에서 라인이 보이면은.
신호 보내주세요. 신작가. 신호 보낼 때는 왜? 도가니가 아파.
이렇게 뻘떡이 갖다 앉을 거니까.
어, 건강 백세! 아까
<laughs> 입이 얼었어.
길동무 건강 백세!
화이팅! 건강한 몸에 깃드는 건강한 정신 삼두근 주목입니다. 와, 우리 몸에 삼두근을 닮은 건장한 나무래요. 이게. 음, 요, 오, 정말 건장하다. 와, 야, 야, 와, <laughs> 이렇게 멋진 데가 있어요.
우와.
오, 케이블카에서는 안. 환상적입니다. 눈은 계속 오고 있어요. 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강인한 기운 왕발 주목입니다. 이야, 음? 아, 진짜 왕발 주목같이 음, 갈라져 있네요. 이쪽도 큰데. 이거 봐, 너무 예뻐.
응.
요거는 비움을 통해 행복의 참된 의미를 찾는 참선 주목, 철학의 나무랍니다. 이야, 너무 멋지죠?
네.
아? 와, 그 <laughs> 진짜 멋있어요.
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셔. 이야,
와우.
너무 멋져요.
너무 멋있네요.
주목. 그러니까 마유묵이에요, 이게. 와, 겨울에도 또 좋네. 오, 와,
나는 여기 가서 찍을래.
좋아. 와, 어디서 왔어요?
아유, 부산에서 왔어요.
충청도에서 왔어요.
사람 빨리 일리 오래요.
여자들만, 여자들만.
이리 와. 여자들 다 오래.
밀리고 가요.
야, 와, 발왕산 기 바꿔갑니다.
오늘 진짜.
요, 요게 무슨 나무게? 마가요.
아.
두 가지가 섞여서 아. 꼬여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나무가요.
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